도 회장이 용퇴하기로 한 만큼 스틱 차기 리더 중심으로 행동주의 펀드에 대응해야겠네요. 스틱의 차기 리더로는 누가 꼽히나요?
도 회장의 은퇴와 함께 실질적인 리더십을 행사할 차기 수장으로는 곽동걸 부회장이 거론됩니다.
곽 부회장이 차기 수장이 되면 막강한 권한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나요?
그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강신우 대표가 COO이자 CSO로서 곽 부회장과 호흡을 맞추며 스틱을 이끌어갈 전망입니다. 도 회장이 물러나더라도 당장 큰 변화는 없는 셈입니다. 도용환 스틱인베스트먼트 회장이 연내 용퇴를 공식화하면서 지배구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취약한 지배구조가 장기화되면서 행동주의 펀드들의 타깃이 된 결과인데요. 근본적 원인은 스틱의 상장입니다. 보통 사모펀드는 LP를 통해 투자금을 확보하고 PEF 운용을 통해 보수를 얻기 때문에 상장하지 않는데요. 스틱은 우회 상장 후 상장사 면모를 갖추지 못하면서 행동주의 펀드의 공격 대상이 됐습니다.
행동주의 펀드는 스틱의 파트너 세대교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13%가 넘는 자사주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이견이 생기면서 도 회장의 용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도 회장이 물러난 이후 스틱의 차기 리더십을 누가 갖게 될지 관심이 모이는데요. 차기 리더들의 면면과 얼라인과 스틱 간 갈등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더벨 M&A부 최필우.
김예린 기자입니다.
우선 스틱인베스트먼트가 왜 상장사인지를 얘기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국내 사모펀드는 대부분 비상장사인 경우가 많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스틱은 2021년 모회사이자 코스피 상장사였던 DPC와의 합병을 통해 우회 상장을 했는데요. 초기 투자자들에 대한 exit 요구에 화답하기 위한 차원이라는 여론이 많습니다. 모회사이자 상장사인 DPC의 초기 스틱 투자자들이 많았고 이들의 투자금 회수를 위해 스틱이라는 자산을 붙여서 기업가치 제고를 했다는 분석이죠.
스틱인베스트먼트는 당시 상장하면서 자금 조달 창구 확보나 보상 체계 같은 명분도 제시하지 않았나요? 상장을 통해서 지배구조를 안정화시키려는 의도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상장 이후 신규 자금 조달이나 성과급 차원의 주식 제공은 없었고 도용환 회장의 낮은 지분율로 지배구조 안정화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애초에 스틱 출범 초기부터 지배구조가 취약한 구조였습니다. 도 회장 지분율은 상장 직전은 물론 직후에도 13% 수준이었고 지금도 비슷합니다. 우군 확보나 주식 매입을 통한 지배력을 강화하거나 주가를 개선하려는 노력은 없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도 회장이 지배력을 강화하지 못했고 주가를 부양하지 못하면서 행동주의 펀드 얼라인의 타겟이 된 거군요. 또 스틱 경영진 세대교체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도 회장에 대한 용퇴 압박이 거세지고 있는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틱의 지배구조가 흔들리면서 도 회장의 연내 용퇴가 확실해졌습니다. 도 회장은 스틱 내부에서 용퇴 의향을 밝힌 바 있습니다. 3월 말 예정된 주총 전이냐 후냐 정도가 남았는데 얼라인 공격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주총 전 물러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도 회장이 용퇴하면 보유하고 있는 지분도 정리하는 건가요?
도 회장의 보유 지분 정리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13%의 자사주를 매입할 곳을 찾아 우호 세력을 확보하려고 했는데요. 이 방법이 무산되면서 전략을 선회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다만 도 회장의 용퇴와 무관하게 얼라인의 공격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 회장의 지분 매각 여부와 지배구조 변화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얼라인파트너스가 용퇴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건 그만한 지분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네, 얼라인 지분율은 7.63%로 도 회장에 미치지 못하지만 우군이 있습니다. 13.38%를 보유한 미리캐피탈, 5.09%를 보유한 페트라 자산운용이 행동주의 진영으로 분류됩니다. 다 해서 25% 정도죠. 도 회장이 스틱 자사주를 우호 진영에 넘기는 전략이 성공했으면 비등할 수준이었겠지만 이 계획이 실현되지 않으면서 행동주의 진영에 주도권이 넘어갔습니다.
얼라인이 도 회장 용퇴 등 세대 교체 외에도 추가로 요구하는 내용이 있나요?
스틱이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 13% 중 절반을 즉시 소각해내라는 것이 핵심 요구사항입니다. 얼라인은 자사주를 소각해 주주가치를 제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나머지 자사주로는 임직원에 대한 주식 보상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스틱은 RSU, 즉 양도 제한부 주식으로 보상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했으나 얼라인은 세부 내용이 없다며 공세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도 회장이 용퇴하기로 한 만큼 스틱의 차기 리더 중심으로 행동주의 펀드에 대응해야겠네요. 스틱의 차기 리더로는 누가 꼽히나요?
도 회장의 은퇴와 함께 실질적인 리더십을 행사할 차기 수장으로는 곽동걸 부회장이 거론됩니다. 출범 초기부터 함께한 창업 멤버인데다 단독 CIO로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도 회장에 이은 넘버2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장기간 투자와 펀딩, 경영, 인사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곽 부회장이 차기 수장이 되면 막강한 권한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나요?
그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강신우 대표가 COO이자 CSO로서 곽 부회장과 손발을 맞추며 스틱을 이끌어갈 전망입니다. 도 회장이 물러나더라도 당장 큰 변화는 없는 셈입니다.
도 회장의 용퇴가 이루어지기 전에 스틱 조직이 개편됐다는데 이건 어떻게 개편된 건가요?
투자의 경우 최근 PE, growth capital, 크레딧 부문으로 이뤄진 3개 부문 체제로 개편된 만큼 부문 대표들이 실무 전반을 이끌 예정입니다. 최근 인사에서 이경영 그로스 캐피탈 본부장과 강일성 크레딧 본부장이 부문 대표로 올라섰는데요. 기존 PE 조직만 부문이었다면 모두 부문으로 확대됐습니다.
독립채산제처럼 경계선을 명확하게 하겠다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부문 대표로 직책을 높여 세대교체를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이 개편으로 1970년대생 파트너들의 영향력이 한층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차기 수장인 곽동걸 부회장과 사재훈 대표라는 5060 세대 시니어 파트너 중심으로 경영 체계가 꾸려지지만 각 부문 대표들 모두 70년대생이고 부문별 파트너와 상무, 이런 임원까지 내려가면 7080 세대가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스틱 내부 분위기도 전해주시죠.
스틱 외부는 시끄럽지만 파트너들은 물론 투자 운용 인력마다 큰 동요 없이 본업에 집중하며 미적지근한 반응입니다. 일찌감치 뿌리내린 파트너 체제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도 회장의 ownership은 강했지만 operation을 비롯해 펀딩, 투자와 같은 실무에는 손을 뗀 지 오래됐습니다. 스틱이 대형 하우스로 상장하는 과정에서 스틱의 브랜드 경쟁력이 강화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도 회장의 회사 기여도는 낮아졌습니다.
파트너들이 얼라인과의 갈등에 직접 맞서려는 움직임도 파악되지 않고 있죠. 스틱 출범 초기부터 파트너들의 주식 매입이 이루어졌으나 지분율은 3에서 4%를 갖고 있는 곽 부회장을 제외하고 1% 미만으로 미미합니다. 이 때문에 이번 사태를 스틱이 아닌 도 회장 개인과 얼라인과의 대결 구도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스틱의 최대 주주가 바뀐다고 해도 파트너들이 대거 이탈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새 최대 주주는 지분 가치를 높여야 하는데 스틱의 투자를 주도해온 파트너들이 이탈하면 오히려 경영이 악화되겠죠.
사모펀드는 인적 자원을 활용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인력 이탈 우려는 크지 않아 보이네요. 다만 도 회장의 용퇴나 세대교체를 향한 노력을 보여주더라도 얼라인이 이에 만족하지 않고 주주 제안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향후 스틱의 대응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스틱인베스트먼트 사태는 단순히 한 창업자의 용퇴로 끝날 문제는 아닙니다. 상장 이후 풀지 못했던 지배구조 숙제가 행동주의 펀드를 통해 수면 위로 올라온 셈인데요.
도용환 회장 이후 스틱이 어떤 리더십과 보상체계로 시장의 신뢰를 회복할지, 그리고 얼라인의 요구에 어떻게 응답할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